미친 것들이죠. 어떻게 이런 무당들이 신을 모시고 중생을 구제하고 중생의 앞날을 점치고 정말 화가 나고 이런 방송을 보면 욕해주고 싶고 한마디를 떠나서 정말 좀 때려주고 싶어요.
무겁게 처음부터 정치 얘기를 물어보고 했는데요.
음.
지금 이번에 여쭤볼 것도 약간 무거워요.
음.
근데 또 사기무당이 또 판을 쳤다. 그래서 지금 방송 여기저기서 문제가 많아요.
음.
뭐 얼마를 사기쳤다, 뭐 어떠한 개입이 되었다.
음.
여기에 대해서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무당들 때문에 정말 성실하게 신만 믿고 가는 그 문, 무속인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은데 그런 사람들 몇몇 때문에 뭐 꼭 누구를 죽여서 살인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범죄행위거든. 그러니까 멀쩡한 무속인들을 피해를 굉장히 많이 주는 그런 행위죠.
문제를 만드셨던 분들이 뭐 실형을 살고 나와서 바로 또 업에 뛰어들어서 이렇게 또 공개 방송들을 통해서 사람들을 유인하고 신도들을 모으고 갈취한다라는 거죠.
이런 사기치는 사람들은 이렇게 실형을 살거나 법, 법의 어떤 규제를 받았어도 또 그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또 해요.
그 일반 사람들이 몰라서 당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피해라.
이거를 피해라 하는 거는 이제 본인들이 답답하니까 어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점집을 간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심정을 이용을 해서 사기를 치는 무당들이 문제라는 건데, 너는 네 집안에 어떤 단명이야. 너 이거 이래야 돼, 굿해야 돼. 안 하면 네 신랑이 죽어. 또는 네 새끼한테 어, 큰일이 생겨.
어. 음.
라든가 뭐 사지에 뭐 큰 상처가 난다든가 뭐 다리가 부러져 아니면 신가물이 있어서 너네 대대손손 되는 일이 없어.
음.
뭐 자식을 갖고 논한다든가 겁을 주고 안 하면 너 이거 안 하면 큰일 나.
네.
겁 주고 이런 건 신들이 하는 건 절대로 아니에요.
음.
그런 말 또 어떠한 뭐 투자를 해라. 너 어떤 우리 신도가 어떤 거 어떤 거 하는데 거기에 투자를 해라. 뭐 코인을 사라, 땅 투자를 해라, 건물을 사라. 어떤 이런 투자 목적을 가지고 접근하는 무당들은 그런 말들은 절대로 듣지 마시고 어떤 분을 찾아가야 되나 하고 굉장히 헷갈려 하시고 또 이거를 그러면은 누구를 믿어야 돼?
음.
증명되는 게 있나? 겉으로 봐서 어떻게 믿어?
그렇죠. 방송에 많이 나오고 엄청 으리으리하게 해놓고 하니까 와, 이분은 정말 유명한 사람이구나. 정말 용한 사람이구나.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투자하면 정말 잘 될 것 같고. 이래서 당하거든요.
제가 어디서 나온 글귀였는데 지옥에, 지옥으로 가는 길은 굉장히 화사하대요. 그러니까 이 말은 굉장히 뼈가 깊은 얘기인데 여러분들이 겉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돼요. 너무 화려하고 너무 거칠애가 많은 그런 무속인들은 조금 삼가할 만합니다.
서로가 조심은 해야 되지만 이거 보시는 분들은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딱 하고 싶은 얘기가 그거예요. 한 번 당했으면 그럼 말아야 되는데 또 당해.
음, 맞아요. 또 당해.
그러면 이번에는 천만 원 들여서 구슬했어. 그럼 다음에는 칠백 갖고 와. 그러면 구슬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원하는 거를 하고자 얻기 위해서 구슬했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거기에 뭐가 또 문제가 돼? 너 조상에서 문제가 돼. 조상풀이를 해야 돼. 또 돈 요구한다.
음,
삼 개월 안으로 계속 또 뭐가 잘못돼서 또 해야 된다라고 그런 요구가 한다면 여러분들 절대로 하지 마세요. 그리고 굿 그렇게 쉽게 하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좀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해야 될 부분은 또 분명하게 있어요.
그쵸.
어,
누구 씹자고 하는 방송이 아니라 이렇게 당하지 말라고 피해보지 말라고 하는 얘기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분들이 실제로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당부 부탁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많아요. 맞아요.
내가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라고 물론 그렇게 들으시는 분도 있겠지만 사실 나는 그런 무당 아니에요.
맞아요.
어, 그런 무당 아니고, 그러니까는 많은 분들이 너무 피해가 많아요. 정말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그 몇, 이제 몇 개월 사이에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뭐 해줄게, 뭐 해줄게. 그런데 중요한 건 소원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못했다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문제가 되니까 자꾸 사기 무당도 생기고, 사기치는 무당들 각성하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면 안 돼. 일반인들 마음 이용하고 그런 마음들을 이렇게 그냥 내가 살기 위해서 그렇게 활용하면 안 됩니다.
맞아요.
정말 우리 무당들 각성해야 돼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